시작부터 이러면 피곤한데 방송해야 되는데 나. 아, 씨발 오늘 끝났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이 신음소리로 시작해가지고 신음소리로 끝날 것 같네요. 자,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플렉스 형님들 반갑습니다. 2022년 4월 12일 생방송 한번 진행해보죠. 다같이 이제 잘 수 있겠네요. 기다렸어요. 신방송인가요? 오자마자 초를 치시네요, 형님. 이제부터 시작인데 오자마자 주무시러 간다고. 좋습니다. 터놓고 주무시면 되니까요. 나 필리핀 갔을 때 삥 뜯으려고 했던 필리핀인 닮았다고요? 라인 보소. 자, 일본인인데 한국말 오진다고요? 일단 한국인이에요. 토종 한국인이고 전라북도 전주에서 태어나서 39년을 한국에서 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내일 점심은 뭐 먹나요?
그렇죠. 왜 질문이 안 드러나 있습니다. 응도 형님 오늘도 긴 새벽반을 지켜주시러 오셨군요. 오늘도 오더 떨어졌나요? 한번 물어볼까요? 형님도 오늘도 썰자 오더 떨어졌나요?
썰전은 공성 전까지 계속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공성전까지.
아, 가을 어서오세요.
아, 우천이 안녕하고.
아, 안녕하고. 아니, 팩트가 너무 심하네.
아, 수섬이가 운동방송 찍어달라 그래갖고 운동하시는구나.
자, 형님들.
사실 제가 그 컨텐츠 한다고 했을 때 운동 컨텐츠 이제 여름을 또 바라보면서 저도 좀 하긴 해야 되거든요. 아, 가까운 지역에 같이 거주하고 있으면은 트레이닝 한번 시켜드리는데, 아, 놀랍게도 제가 이제 한 그 군대에서만 6년을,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 3년을 이제 레슬링까지 배운 사람이라서 운동과 관련해서 몸을 만드는 건강해지는 운동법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거든요. 나중에 가가지고 1일 퍼스널 트레이너로 해가지고 수삼이 한번 훈유가 한번 시키는 방송 한번 각 잡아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아는 다이어트 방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혹시 다이어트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사과 다이어트라고 하나 있어요. 예전에 이제 one food 다이어트라 그래가지고 그 유명했었죠. 여러분들 사과 다이어트는 진짜 해볼만 합니다. 제가 직접 체감을 해봤는데 사과를 한 박스 준비하세요. 3일 동안 여러분들 사과만 먹는 거예요. 사과가 이제 비산성이었다가 저녁 밤 한 9시에서 10시 되면 사과가 산성으로 바뀌어서 몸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저녁 이후에는 자고 자기 전까지는 하루 종일 대신에 양껏 먹을 수 있어요. 사과 한 3일 정도 개같이 먹잖아요. 3일 뒤에 이제 화장실 가가지고 볼일 보시잖아요. 체내에 있는 모든 독소를 쫙 빼냅니다. 딱 3일만 사과 다이어트 하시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굉장히 괜찮아요. 그거 꼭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내일 점심은 뭐 먹을까요? 추천해주세요. 이 빌어먹을 것들은 내 방송을 영양사 방송으로 알고 있어요. 나도 밥을 잘 안 먹는 스타일이라 점심을 안 먹어. 이 시간에 방송하고 새벽에 좀 먹고 낮에는 자는데,
형 그럼 빠떼로 잘하겠네. 빠떼로 시범 좀 보여줘.
일단은 레슬링에 관련해가지고는 뭐 사람마다 우리 남성인이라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스들이 있을 텐데, 일단 레슬링의 기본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요렇게 팔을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렇게 목덜미를, 네?
목덜미를 잡거나 태클을 들어가거나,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있죠. 시합도 나갔어요. 전북체전에 나가가지고 첫 시합을 갖췄는데 제가 그냥 공교롭게도 또 이제 독감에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상대 선수 준우승자였거든요. 첫 상대가. 그래서 준우승자를 만나가지고 7초 만에 패배하고 그 이후로 레슬링계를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면서 3일 동안 과일만 먹으면 뭘 먹든 빠지지. 근데 이제 다이어트라는 게 그러니까 살을 뺀다는 목적보다는 형님들 체내에 쌓여져 있는 뭐 흡연하시는 분, 음주하시는 분, 아니면 몸에 이제 막 뭔가 불순물이 있는 분들, 그런 거를 제거해준다는 의미에서 이제 추천을 드린 거고, 딱히 뭐 다이어트 효과는 형님 말 맞다나 뭔 과일을 하나만 먹든지 간에 당연히 살은 빠지는 거고, 건강까지 챙긴 다이어트다. 새로운 빌런이 왔네요. 어디 편찮으신 분 같고 호흡기에 질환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가까운 병원으로 빠르게 다녀와 보세요. 새벽에 뭔가 있네요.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네요. 굉장히 몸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새우젓을 이렇게 앙증맞게 올려가지고 새우젓 딱 먹으면은 새우젓이랑은 안 어울리네요. 그냥 먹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당황스럽다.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 아, 저런 또 투네이션 공격은 처음 받아봐가지고
그럼 형은 새우젓이 좋아, 그냥 젓이 좋아?
오늘도 어질어질하네요. 먹으면 아 씨발 답답해 죽겠네. 그냥 해라.
사과랑 오늘의 만족 순대랑 같이 먹어도 되나요?
아, 일단 그 밸런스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과일과 이런 제품을 같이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따로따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쿠팡에는 아마 쿠팡은 내가 검색을 안 먹어봤는데.
아, 사과는 먹고 순대는 먹지 말라는 건가요?
질문이 곤란하네요, 형님. 사과 다이어트를 추천했지만은 순대는 내 광고하는 제품 같이 드세요, 형님. 사과 한 입 먹고 순대 한 입 먹고 사과 한 입 먹고, 그러니까 사과로 각을 하고 순대 한 입 먹고 이런 식으로 유들이 있게. 시작부터 이러면 피곤한데 방송해야 되는데 나. 아, 방송 보는데 소리를 줄여야 된다고요? 진짜 오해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네, 오해할 수 있으니까 소리는 제가 목소리를 크게 할게요. 소리를 최대한 낮춰주시고. 아, 씨발 오늘 끝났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이 신음소리로 시작해가지고 신음소리로 끝날 것 같네요.
가오형은 곱창이 많이 뽑혀서 순대 주기적으로 드셔야 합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개운디 곱창 다이어트 그것도 한번, 그러니까 급하게 빼실 분들은 개운디 곱창 다이어트 추천드리고요. 자, 아무튼 썰자라 타이밍을 한번 각을 재봤는데 1시 20분 6분부터 또 보탐이 있다고 하네요. 요거 돌다가 적들 나오면 싸우는 걸로. 야, 그래도 우천아 우리가 새벽을 지키고 있으니까는 딱 혈이 선다, 그지?
형 오늘 밤새까지.
네, 맞습니다.
아, 밤새야지 당연히.
아, 역시 찐 라인이네요.
그렇지, 열심히 해야지. 자, 그럼 이제 썰자 한 바퀴 돌고 와도 될까요, 형님들?
이거 행치 주자, 행치. 이거 행치 주자.
네.
낙원 한번 갔다 올까, 우천아?
어디요?
낙원, 낙원. 몽환의 낙원.
알겠습니다.
가자.
낙원 12시 방에도 많다네요.
낙원 12시 반. 봤어, 봤어, 봤어. 오, 우천이 반응 속도 쩔었다.
간다, 컷!
다이 너뜨.
네, 1kill 갑니다. 가오 형하고 팀플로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좋아. 서버 1, 2위 기사 1검 2검이 같이 뛰면은 맞아 있다고 봐야지.
형 빨리 빨리 빨리.
왔어, 왔어. 땡겨. 던져. 그렇지. 바로 연턴. 아이. 쩔었고 걸리면 뒤지는 거야.
잡았고요.
네.
끝까지 님이 똑바로 이 새끼야라고.
좋습니다. 너뜨. 있네, 있네. 자, 봄 그림자 KR 만만 돌려놨고,
몇 번 형님?
봄장 탈지, 봄장 탈지, 봄의정은 탈지.
너뜨 양파 날렸고, 잘생김 날렸고, 루이 루비 날렸고, 가오 KR 가오 죽여.
루비? 아, 일부러 스턴 안 넣었는데 방금?
스턴 쿨 타임이었어요.
어디였어?
일단 KR 만만 당굼.
우전이 쟤는 왜 꼭 한 번씩 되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그럴 수 있어요, 형님. 예? 사람마다 이제 어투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어지럽냐면 이 혈맹창은 혈맹창대로 어지러워요.
1번 방 우리.
자기 할 말만 하고 있고, 디코에서는 우천이가 도돌이표 마냥 계속 했던 얘기 또 하고 있고, 뭔 소린도 못 알아듣겠고, 거기에 붕붕님은 코로나 걸려가지고 정신없는데 마이크 잡고 있고, 오늘 전반적으로 굉장히 어지럽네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도도패! 아, 저주탈 까비.
제가 한번 어떻게든 맞춰가 보겠습니다. 뭐 이런 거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니까 프로답게 자연스럽게 행동해 볼게요.
형수님도 오셨네.
텔레포트 지역에 바로 가서 티키야, 타키야 맞아 있고, 너뜨!
짱? 에이씨, 가다가 탐지기 당하는 거 아니야?
바로 너뜨 맞아 떨어지죠.
없는데?
하나요. 세 줄이든 네 줄이든 3번 방 바로 갑니다.
오오오오오, 3번방, 3번방, 3번방. 맞나, 우리?
바로 터키야 날렸고, 라프로익 베르 라프로익 턴 돌았다.
타키야 턴. 라프. 라프턴, 라프턴, 랍 갔다.
너뜨!
도도비.
형 칼 앞에 자비란 없다고. 빠른 판단력과 완벽한 스턴, 그리고 점사 능력까지.